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십일월 달의 운세를 알아보는 리딩을 해보도록 할게요. 깊게 숨을 들이마신 후에 가장 와닿는 카드를 고르시면 됩니다. 카드 뒷면으로만 고르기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레노먼트 카드를 올려두었는데요. Anchor, Ring, Ship, House 중에서 나를 부르는 것 같은 카드를 고르셔도 됩니다. 번호 공개하도록 할게요. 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일 번 분의 시월 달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시월 달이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분은 무언가가 정리되는 한 달이었다고 떠 있는데요. 생각이 정리된다거나 어떤 관계라든가 환경에 대해서 정리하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새로운 출발을 하시기 위해서 준비하고 결심하고 정리하시는 한 달이었다고 하는데요. 무언가 더 이상 나에게 좋은 기운을 주지 못하는 것들로부터 멀어지고 다시금 재충전해서 나아갈 준비를 하는 기간이었다고 떠 있습니다. 그러면 십일월 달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들어와 있고 어떻게 전반적으로 흘러갈지 보겠습니다. 십일월 달에는 무언가 명예가 크게 올라갈 만한 사건들이 있을 것이라고 떠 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든가 매력이라든가 실력들이 주변에 알려지고 그동안 해왔던 것들이 인정된다거나 주목받는 한 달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주변 사람들이 괜히 내가 가진 것들이라든가 하는 것들에 눈길이 가게 되고 무언가 좋은 점들이라든가 자꾸 관심 가는 이유들에 대해서 곱씹어보는 한 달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주목을 크게 받게 되면서 귀인들이라든가 멘토들이 먼저 다가올 수도 있고요. 십일월 달에는 혼자서 집에만 있으신다기보다는 나갈 일들이 있다면 나가보시는 것도 좋고 시험을 본다거나 공모전이라든가 대회를 준비하시면서 사람들에게 나의 얼굴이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실력을 계속해서 보여줄 만한 일들을 많이 맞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를 적극적으로 노출하고 보여주는 것들이 좋은 운들로 돌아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예술 쪽에 있는 분들이라든가 어떤 결과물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셔야 되는 분들은 십일월 달에 해보시면 정말로 반응이 크게 온다고 하니까요. 내가 하는 것들이 굉장히 좋아 보이면서 사람들의 인기를 얻는 한 달이라고 떠있기 때문에 주목과 인정을 크게 받고 명예가 올라가는 시기가 될 거라고 하는데요. 한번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학업과 일, 금전운, 사랑과의 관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업과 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머리 쓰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데요. 무언가 배울 계획이 있다면 십일월 달에 해보시는 것도 좋고 어떤 어려운 도전을 해볼 계획이 있는 분들도 십일월 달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십일월에는 편안하게 노신다기보다는 무언가 배운다거나 일하는데 시간을 꼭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약간 어려울 것 같다거나 인내해야 될 것 같은 일들도 평소보다 수월하게 잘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공적인 쪽으로 집중해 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가볍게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고 평소보다 좋아지는 시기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꼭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금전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어, 정말 명예운이 크게 올라가는 한 달이 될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사람들의 협조와 인정이 들어오고 주목을 받으면서 좋은 결과물을 만든다는 카드가 떠 있거든요. 십일월 달에는 무언가 사람들의 인정과 주목을 통해서 좋은 계약을 하신다거나 어떠한 보상을 받게 될 것 같습니다. 예술을 하신다거나 자영업을 하신다거나 사업을 하신다거나 무언가 어떠한 결과물들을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셔야 되는 쪽에 있는 분들은 주변으로부터 능력자라고 인정받는다거나 대단하다는 이야기를 들을 만한 성과가 있고 그것들 덕분에 금전이 좋아진다는 걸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랑과의 관계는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십일월 달에는 어려운 것도 없고 무언가 활기차지고 의욕도 생기고 사람들로 인해서 기분이 좋다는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무엇보다 자신감도 크게 상승하고 자존감도 굉장히 높아지는 게 가장 좋은 부분으로 떠 있습니다. 나로 인한 즐거움이 매우 커지면서 하루하루 활발해지고 활기차질 거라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내가 갖고 있는 장점이라든가 매력이라든가 능력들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면서 보내는 한 달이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굉장히 즐겁고 그것들이 그냥 착각이 아니라 정말로 자부심을 느낄만 해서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즐거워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십일월 달에는 어떤 특정 사람과만 가까워지는 게 아니라 다양한 사람들을 마주하고 능력을 보여주고 인정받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십일월 달을 다 보내시고 어떤 생각을 할지 보도록 할게요. 명예운이 굉장히 높아지고 인기가 높아지고 나에게 정말로 좋은 점들이 많다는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어떻게 마무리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분상승의 카드들이 떠 있는데요. 퀸의 카드들이 떠 있기 때문에 단순히 무언가 나의 사회적인 위치가 올라갔다거나 내가 커졌다거나 성장했다는 생각만 하신다기보다는 정말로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호감을 갖고 있고 호의적이고 나의 좋은 면들을 인정하고 바라보고 존중하고 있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명예가 올라갔다거나 인기가 크게 상승했다는 걸 실감하실 것 같고요. 약간 추종하는 사람들, 지지하는 사람들, 응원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졌다는 생각을 하신다거나 나의 좋은 면들이라든가 내가 노력해온 것들이 드디어 빛을 보기 시작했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장점이 굉장히 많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자신감 있는 마무리를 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일 번 분은 어려운 것도 없고 뭔가 즐겁고 활기차고 활력이 생기는 십일월 달을 보내게 될 것 같습니다. 즐거운 십일월 달 잘 보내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 번 분의 시월 달이 어땠는지에 대한 리딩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들어와 있었고 어떻게 보내셨는지. 이번 분은 무언가 다른 사람들보다 두각을 드러내는 성과물을 만드신다거나 어떠한 장점이라든가 실력이 훨씬 커지는 한 달이었다는 게 보이고 있는데요. 경쟁을 뜻하는 카드 옆에 다른 사람들과 다른 나만의 아우라라든가 엄청난 특기가 하나 있다는 걸 굳건하게 보여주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다른 사람들이 아주 크게 생각할 만한 능력이라든가 갖고 있던 특기가 굉장히 커지는 한 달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나 역시 나에 대한 확신이라든가 믿음을 가질 만한 무언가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 내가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이라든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있다면은 그게 착각이 아니라 정말 맞다고 하니까요. 한번 지금 내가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들, 잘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정말 그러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 믿음을 갖고 해나가셔도 좋겠다고 합니다. 계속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보다 더욱더 잘할 수 있는 어떠한 나만의 장점이 굉장히 뚜렷하게 드러나는 한 달이었다고 하는데요. 십일월 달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나만의 능력과 실력이라든가 뭔가 매력 같은 게 있다고 하는데 십일월 달은 어떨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실력과 관련된 메시지가 계속해서 읽히고 있는데요. 모든 것들을 잘한다기보다는 어떠한 한 가지를 확실하게 잘하기 때문에 그것을 바탕으로 아주 큰 대운이 들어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첫 번째 나와 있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아라비아 나이트를 모티브로 해서 그린 카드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보다 이야기를 굉장히 잘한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그것들 덕분에 살아남고 왕비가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카드이기 때문에 무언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잘하는 나만의 특기 같은 게 있다고 합니다.
정말로 공부를 잘할 수도 있고 관찰력이 뛰어날 수 있고 이해력이 좋다거나 암기력이 좋다거나 사람들과 소통을 잘한다거나 무언가 그림이라든가 음악적으로 소질이 있다거나 창의력이 좋다거나 무언가 다른 사람들은 따라올 수 없는 나만의 장점이 하나 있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그 옆에 너무 큰 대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두 팔을 벌려서 하늘에 고맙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카드가 떠있는 만큼 뭔가 이번 분은 갖고 있는 재능이라든가 특기를 통해서 좋은 일들이 있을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일과 학업, 금전운, 사랑과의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과 학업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번 분은 무언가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거에서 기회가 하나 찾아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예상치 못한 좋은 제안을 받을 수도 있고 생각지도 못한 해결책을 발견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혹은 안 풀릴 것 같은 일이라든가 불안감을 느끼는 일이 결국에는 잘 풀려서 반전되는 것처럼 불길한 예감을 깨주는 반전이 찾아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십일월 달에는 일과 학업적으로 무언가 불안감을 느낀다거나 초조함을 느끼시더라도 결국에는 잘 풀리기 때문에 걱정을 하는 것과 현실에서 마주하는 것은 다르다는 부분을 계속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합니다. 성공은 할 수 있지만 그만큼 몰입도가 높아지면서 초조함이라든가 불안감이 조금 함께 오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정말로 일이 안 풀려서 그런 게 아니라 빠르게 더 잘하고 싶다거나 정말 더 완벽하고 싶다는 마음에서 생긴 것이고, 현실은 분명히 더 잘 풀리고 있다는 거, 그만큼 내가 더 몰입하고 집중하고 있다는 거에 대한 믿음을 가져주신다면 조금 더 편하게 결과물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한번 금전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금전운에서 부활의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최근까지 무언가 금전적으로 고민을 하게 될 만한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무언가 안 풀릴 것 같은 계약에 성공하신다거나 금전적으로 안 될 것 같은 일이 해결되는 것처럼 실망했던 부분에서의 반전이 찾아올 것이라고 하는데요. 한번 죽었다가 부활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분명히 마음고생의 시간은 있었지만 결과만큼은 좋을 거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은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처럼 잘 풀리지 않아서 돈이 묶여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하지만 결국에는 성공하게 되면서 원하는 만큼의 수익을 얻게 되는 것처럼 무언가 나를 고민하게 만든 것들, 발목 잡은 것들, 마음고생했던 금전적인 문제가 해결되고 반전될 것이라고 하니까요. 걱정하는 것이 금전이라든가 계약과 관련된 분들은 잘 풀릴 수 있다는 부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랑과의 관계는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다 펼쳐보니까 이번 분은 십일월 달에 금전운이 가장 좋게 떠 있거든요. 금전적으로 좋은 카드들 위주로 뽑혀 있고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사적으로 시간을 보낸다기보다는 일적으로 바쁘다거나 금전적으로 좋은 운이 세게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바쁘다는 걸 보여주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뭔가 굉장히 바쁘고 배우다 보니 한 달이 다 흘러갔다는 흐름이 보이고 있습니다. 종합해보면은 금전적으로나 학업적으로나 일적으로 결과는 굉장히 좋지만 과정에서 약간 인내할 것도 있고 해야 될 것도 많고 바빠지고 자꾸만 기준 같은 게 높아지기 때문에 감정의 기복이 약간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달이 시작되기 전에 불안하다는 생각이 든다고 해서 안 풀리는 것도 아니고 오히려 그만큼 내가 외면하지 않고 성실하게 집중하고 신경 쓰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고민도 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고 하고요. 내가 지금 하는 게 있다면 결국에는 잘 풀릴 수 있기 때문에 하고 있는 것이고 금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걱정하던 거에서 반전이 찾아오고 생각지도 못한 좋은 일들이 찾아올 수 있다고 하니까요. 뭔가 걱정하는 게 있다면 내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나 금전운이 좋게 떠 있는데요. 그런 십일월 달을 다 보내시고 어떤 생각을 할지 보도록 할게요. 금전운이 좋게 떠 있는데 어떤 생각을 특히 하실지 계속해서 비슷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정말로 잘 될 수 있을지, 선택하는 게 맞은 것인지, 잘 풀릴 수 있는 것인지 약간은 망설이고 고민하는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는데요. 그런데 그 옆에는 결국 잘 풀렸기 때문에 마음이 평온해지고 머리도 맑아지고 선택에 있어서도 강단이 생길 것이라는 걸 보여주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십일월 달에는 고민도 조금 있고 불안감도 있었지만 그때마다 결국에는 해결됐기 때문에 굳이 내가 많은 생각을 한다거나 불길한 것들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었다고 생각하시면서 마무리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어떠한 것들이 생각지도 못하게 풀린다거나 알고 보면 쉽게 풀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내가 어려워했다는 거에 대해서 기억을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라고 하고요. 고민하는 것들, 안 풀릴 것 같은 문제를 마주했더라도 결국에는 이것도 풀릴 것이라는 것을 미리 알고 있었다면 감정의 기복을 느끼지 않고 더더욱 편안한 한 달을 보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마무리한다고 하니까요. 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해낼 수 있기 때문에 하는 것이고 고민하는 것들도 결국에는 또다시 풀리게 될 거라는 믿음을 갖고 십일월 달 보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도 갖고 있는 어려움이 해소되고 뭔가 하는 것들에 대한 결과가 굉장히 좋을 거라고 하니까요. 즐거운 십일월 달 잘 보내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삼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삼 번 분의 시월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들어와 있으신가? 새로운 변화가 크게 들어오는 한 달이었다고 떠 있는데요. 등 뒤에 태양이 들어오면서 한 단계 더 성장시켜줄 모험을 떠나는 카드가 가장 먼저 떠 있는데요. 그 옆에도 새로운 시작에서 승리하고 우승을 하게 될 거라는 걸 암시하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시월 달에 새롭게 시작한 일이라든가 공부해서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새롭게 관심이 가서 시작한 게 있다면 끝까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시월 달의 선택이 행운을 가져다주는 흐름으로 떠 있기 때문에 아직 십일월 달 계획을 세우지 않은 분들은 한번 시간을 내셔서 십일월 달에 목표를 세워보시는 것도 좋고요. 원하는 것들에 대한 부분에 생각해보시고 결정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시월 달에 내리는 결정과 선택 하나하나가 정말로 올바랐다는 걸 깨닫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십일월 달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가장 강하게 들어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리운과 성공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 있는데요. 승리하는 개선장군의 카드 옆에 한 단계 더 성장하고 올라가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강한 성공운과 승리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무언가 잘해야 되는 게 있는 분들이라든가 상대평가 시험이라든가 경쟁을 하고 있는 분들은 십일월 달에 좋은 결과 마주할 수 있다는 걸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하나씩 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학업과 일, 금전운, 사랑과의 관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업과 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즐거운 모습이 떠있기 때문에 예술 쪽이라든가 창의력을 발휘하셔야 하는 분들한테 상당히 좋은 운이 들어와 있는데요. 어떠한 결과를 기다리시는 분들이라든가 십일월 달에 결과가 나오는 분들은 상당히 들뜨고 설렌다는 감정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만 십일월 달에도 공부하셔야 되는 분들이라든가 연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재밌는 것과 즐거운 것들이 너무 많아서 집중력이 약해질 수 있다고도 읽히는 만큼 십일월 달에는 공부하기 전에 책상 위에서 스마트폰이라든가 무언가 즐거운 것들, 집중력을 방해할 만한 것들을 꼭 치우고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과를 받는다거나 예술 쪽에 있다거나 어떤 기발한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승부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주 좋다고 떠있지만 연구하고 공부하시는 분들만 항상 시작하시기 전에 책상을 정리하고 하는 방식을 이용해 주신다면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한번 금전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완드 계열에서 굉장히 길한 카드가 떠 있는데요. 무언가 엄청난 기회를 붙잡는 한 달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삼 번 분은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지면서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되고 건강적으로 좋아질 수 있고 무언가 조금 더 의욕이 생긴다거나 체력이 좋아지는 것처럼 금전적으로 잘 풀리게 되면서 건강해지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금전적으로 유리한 계약을 하신다거나 무언가 삶이 안정될 수 있는 기회를 붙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동안 내가 노력하고 쏟는 거에 대한 보상을 의미하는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내가 배우고 추진한 프로젝트가 금전적인 보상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하고 있다는 부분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 번 분도 금전운이 좋은데요. 사람과의 관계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주변 사람들이 정리되는 시기라고 떠 있는데요. 나의 귀인인 사람들은 남지만 더 이상 나와 좋은 운을 함께 할 수 없는 사람이라든가 맞지 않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정리되기 때문에 멀어져야 될 사람들과 멀어지고 오래갈 인연인 사람들만 남게 되면서 누가 나의 귀인이고 그렇지 않은지를 정확하게 분간하실 거라고 합니다. 십일월 달이 지나가면서 더 이상 사람 때문에 고민을 한다거나 복잡해질 만한 일들은 없어졌다는 생각을 하실 거라고 하는데요. 그런 십일월 달을 다 보내고 어떤 생각을 하실지 보도록 할게요. 강한 변화수가 들어왔지만 결국 하나 둘씩 적응하는 거에 성공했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마무리하신다고 하는데요. 완드 계열의 카드가 계속해서 좋게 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심리적으로도 안정이 됐고 건강해졌고 체력적으로 좋아졌다는 생각을 가장 크게 하실 것 같고요. 무언가 금전적으로나 일적으로나 아주 강력한 승리감을 느낄 만한 일이 한번 찾아올 것 같은데요. 수능 보시는 분들이 조금 삼 번을 많이 뽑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있는데요. 뭔가 수능에서 생각보다 더 좋은 결과가 나와서 즐거워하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면서 새로운 사람들을 마주하는 것처럼 그동안 공들인 것들, 노력한 것들에 대한 결과가 나오고 다음 단계로 나아가게 되면서 환경이나 사람이 바뀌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고요. 십일월 달 초반에는 약간 집중해야 되는 것도 있고 인내해야 되는 것도 있지만 결국 그런 것들이 좋은 보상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기뻐하시면서 마무리하신다고 하는데요. 내가 하는 것들에 대한 눈에 보이는 성과라든가 금전적인 보상을 받게 되면서 마무리하고 건강이 굉장히 좋아졌고 체력도 상당히 좋아졌고 예전보다 의욕도 높아졌기 때문에 십이월 달도 굉장히 기대된다는 생각을 하시면서 마무리하신다고 하니까요. 즐거운 십일월 달 잘 보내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사 번 분들 리딩 시작하도록 할게요. 사 번 분의 시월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들어와 있으신가? 사 번 분은 일적으로 상당히 좋게 떠 있는데요. 정말로 나의 천직에 가까운 일을 하시게 된다거나 제대로 능력과 실력을 발휘할 수 있는 어떠한 것들을 하신다고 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즐겁게 할 수 있다거나 시간이 흐르는지 모를 정도로 몰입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한다거나 중요한 것들을 잘 짚어낼 수 있는 것처럼 나와 정말 잘 맞는 것들을 해나가는 시기였다고 하는데요. 시간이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다고 생각할 수 있고 많은 것들을 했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 정도로 시월달은 몰입도가 상당히 높아지는 시기였고 굉장히 빠르게 지나갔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하는 것들이 있다면 계속 해나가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십일월 달은 어떤지 보도록 할게요. 어떤 운이 들어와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 분은 고생이 끝났다는 흐름이 떠 있는데요. 가지고 있던 어려움이 해소된다거나 문제가 해소되는 한 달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환경으로부터 멀어진다거나 더 이상 맞지 않는 사람이라든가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으로부터 멀어지는 한 달이 될 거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자꾸만 나의 발목을 붙잡는 생각이라든가 고민으로부터 단절된다는 흐름이 떠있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이 사라지고 심적으로 크게 안정될 것이라고 합니다. 건강이라든가 체력 쪽을 신경 쓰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건강이 좋아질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한번 구체적으로 보도록 할게요. 학업과 일, 금전운, 사랑과의 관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업과 일부터 보도록 할게요. 사 번 분은 합격의 운이 들어와 있는데요. 무언가 시험을 보시면 합격할 수 있고 어떤 좋은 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 캐스팅 제의가 들어온다거나 스카우트 제의가 들어오는 것처럼 나의 능력과 실력을 좋게 보는 사람들이 늘어나는 한 달일 것이라고 합니다. 나의 능력과 실력이 빛나는 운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시험 보시는 분들이라든가 대회 준비하시는 분들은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예술 쪽에 있는 분들이라든가 창의력을 쓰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보다 창의력이 더 발달하고 감정적인 소통을 잘할 수 있고 기발한 아이디어를 사람들에게 선보여서 명예가 올라가고 인기가 높아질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마찬가지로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뭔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인정해주고 명예가 올라갈 만한 일이 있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금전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기회가 찾아왔는데 아무것도 하지 않다가 뒤늦게 눈치챌 수 있다는 카드가 떠 있습니다.
이 카드가 학업 쪽에 떠 있으면 상당히 좋지만 금전 쪽에 떠 있으면은 놓치고 나서 조금 후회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는 최대한 밖에 있는 시간을 늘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밖에 나가서 잠시 바람을 쐬는 것도 좋고요. 여행을 가시는 것도 좋고 근처의 공원이라든가 번화가에 가셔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 있는 시간을 늘리시면 좋겠다고 하는데요. 혼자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 불안해지고 초조해지면서 생각이 많아지기 때문에 추진력이 약해질 수 있는 만큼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일이라든가 공부를 하시는 것도 좋고 아이디어를 구상해 보신다거나 어디에 투자할지 생각해 보는 것처럼 혼자 있는 시간을 조금 줄이시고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서 추진해야 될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있어야지 조금 더 추진력도 생기고 들어온 기회도 알아보고 어떠한 것들의 가치라든가 타이밍에 대한 감이 굉장히 좋아진다고 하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사랑과의 관계가 어떨지 보도록 할게요. 귀인운이 굉장히 좋은 카드가 떠 있는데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인기가 높아지고 명예가 올라갈 만한 일이 있는 한 달이 될 거라는 걸 다시금 강조하고 있습니다. 장점이라든가 좋은 면이라든가 실력이라든가 경험을 보고 현실적으로 도움이 되는 어떤 제안을 해준다거나 어떤 기회를 준다거나 어떤 계약을 제안해 주는 것처럼 나를 좋은 쪽으로 이끌어 줄 수 있고 성장시켜 줄 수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나를 응원해주고 지지해주고 믿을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인 한 달이기 때문에 뭔가 주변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종합해보면은 십일월 달에는 혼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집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더라도 최대한 밖에 있는 시간을 늘려보신다면 현실적인 측면, 금전적인 측면, 계약이라든가 문서와 관련해서 좋은 운을 쓸 수 있기 때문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귀인운도 굉장히 좋고 멘토운도 좋고 명예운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응원받을 만한 일들이 찾아오는 것도 함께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 십일월 달을 다 보내고 나서 어떤 생각을 하실지 보도록 할게요. 무엇을 생각하고 마무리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들을 다 했다고 생각하시면서 마무리하실 것 같은데요. 능력을 최대치로 쓰는 걸 암시하는 카드 옆에 나를 위해서 온전히 집중하는 걸 보여주는 카드가 떠 있는데요. 굉장한 능력자와 실력자를 암시하는 카드 옆에 직감이 굉장히 크게 발달하고 내면의 소리를 쫓아가서 결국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걸었다는 걸 암시하는 카드가 떠있기 때문에 십일월 달에는 능력이라든가 실력이 높아졌다는 생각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라든가 실력이라든가 장점에 정말 많은 관심을 갖고 있다는 생각을 하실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도 그렇지만 내가 생각해도 나의 능력이라든가 실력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시면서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과 자부심을 갖고 자존감이 굉장히 높아지면서 십일월 달에 마무리하실 거라고 하니까요. 즐거운 십일월 달 잘 보내시길 바라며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